Any goal, 어떠한 목표라도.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여러분이 설정하는 어떠한 목표라도 뭐가 될 거다? 어려울 거다. 형용사 수식이니까 달성하기에, 성취하기에 어려울 거다. 그리고 여러분은 certainly, 확실히 will be, 실망할 거다. 실망할 거다. At some point, 어떤 시점에서. Along the way, 도중에, 목표를 달성하는 도중에 어떤 시점에서. 그 다음에 so 다음에 why not 다음에 동사 원형은 너희가 알고 있는 why don't you 있죠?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why not 동사 원형, why don't you 동사 원형 똑같기 때문에 그렇다면 why not set, 설정하는 게 어때? 너의 목표를 훨씬 더 높게. 뭐보다? 너가 고려하는 것보다. 목적어 여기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비슷하다고 해서 유사 관계대명사야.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건데 나중에 선생님 알려줄 건데 than이랑 as랑 but이 있어. 일단은 그냥 관계대명사랑 똑같다 하고 보면 돼. 여러분들이 고려하는 그 목적어가 가치 있다고 여러분이 그것이 이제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보다 훨씬 더 높게 너의 목표를 설정하는 게 어때? From the beginning, 애초부터. 만약에 그것들이 <clears throat> are going to be, 요구한다면 일, 노력, 에너지를 요구한다면 그러면 why not exert 밑에 나와 있어. 발휘하는 게 어때? 10배라고 나와 있지? 그리고 as 나와 있네. As as야. As as 여긴 생략된 거. As as you do. Exert니까 you do로 대신한 거야. 그래서 그렇다면 발휘하는 게 어때? 10배나 더 발휘하는 게 어때? 발휘하다, 이것에 대한 목적어. 각각의 양을, 이게 많음의 양이라는 명사야. 그래서 각각의 양을 10배 더 발휘하는 게 어때? 너가 하는 것만큼. 너가 하는 것만큼 각각의 양을 10배나 더 발휘하는 게 어때? 자, 그리고 what if는 뭐뭐 하면 어떻게 라는 뜻이야. 그래서 내 친구가 이거 알면 어떡하지? 이런 거. 그래서 여러분이 under 밑이잖아. 밑을 estimate는 저기 평가하는 거니까 과소평가하면 어떻게? 너의 능력을, 여러분이 여러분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면 어떻게? 과소평가할 수도 있잖아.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너는 아마 protesting 항의하다, 항의하다. 항의할지도 몰라. 분사구문 말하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 이걸 말하면서 항의할지도 몰라. What of는 of니까 뒤에 명사 disappointment the가 있으니까 실망. 명사는 어떻게 할 거야? 명사는 어떻게 이렇게 하면 돼. 이거 말고 또 다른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명사는 어떻게? 항의하잖아, 항의. 그럼 이건 어떻게? 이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은 항의할지도 몰라 말하면서 실망은 어떻게? 오는 실망. 설정하는 것부터 unrealistic 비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에서 오는 실망은 어떻게? 너무 너무 그 훨씬 높게 잡으라며. 너무 높게 잡아가지고 계속 실망하면 어떡해? 이 말이야. 자, 하지만 take just a few moments 잠시 시간을 내. To look back over 되돌아보기 위해서 너의 인생을. 자, chances are that 내신 때도 많이 했었지. That 문장 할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여러분은 have 이거 여기까지 다 동사라고 봐도 되고 여기 위에처럼 이거 보어라고 봐도 상관없어. 그래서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은 여러분은 더 자주 실망해 왔을 가능성이 있어. 요거에 의해서 또 요거에 의해서 여기 by가 생략이야. 설정한 것에 의해서 실망했고 그것들을 성취한 것에 의해서 실망했을 수도 있다. 실망해 왔을 거다. 실망해 왔다구나. 그리고 그 관계대명사니까 너무 낮은 거네. 너무 낮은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더 자주 실망을 해왔어. 해왔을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그것들을 성취함으로써 실망을 해왔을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only 다음에 to부정사는 부사의 결과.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 안 좋은 뜻의 결과예요. only 있으면 but이랑 바꿀 수 있어. but하고 주어 동사로. 그래서 그 결과 충격 먹었을 수도 있어. 너가 여전히 didn't get 얻지 못했어. 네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충격 먹었을 거야. 그래서 그 결과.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접속사네 일단. 이거는 부사적 용법의 감정의 원인처럼 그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접속사 선생님, 이건 무슨 접속사예요? 접속사 감정의 접속사라고 보면 돼.